어휴, 날다람쥐 왔네. 아유, 이 녀석. 아이고, 귀여운 녀석. 이 카메라를 왜 못 잡지? 잡혔다. 아유, 오늘 화천에서 2022년 8월 21일 일요일 날다람쥐를 보네요. 날다람쥐가 지금 엉시를 하고 있네요. 도망가지도 않고. 아유, 저 큰 눈망울 아주 귀여워요. 다람쥐야, 다람쥐야, 뽀로롱 다람쥐야. 귀여워. 뭐하니? 어디 안 가니? 아, 여름 자락은 깊어가고 매미 소리는 처량하게 우네요. 오늘은 모처럼 날다람쥐를 보네요. 자, 얘야, 어디 가냐? 아이고, 귀여워. 보이시죠, 여기? 자, 다람쥐야, 우린 간다. 잘 놀아라. 안녕.